에스라 1장 1절에서 11절 말씀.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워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의 그릇이 1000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오늘도 주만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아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초등학생 필수 동요 중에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불러보셨을 거예요. 가사가 이렇죠. 아름다운 이 땅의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네, 이런 식으로 100명의 위인들이 소개됩니다.
이 동요 때문에 어린이들이 우리나라가 배출한 훌륭한 인물들을 쉽게 외우고 있어요. 탁월한 교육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필수 동요로 뽑힐 만합니다. 이 동요의 마지막 소절은 역사는 흐른다입니다. 맞는 말이죠. 역사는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역사가 흐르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모두 동의합니다. 그런데 역사의 시작점과 종착점, 그리고 역사를 누가 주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입장이 다릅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단군 할아버지가 한국의 역사를 열었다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사람을 통해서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도 사람이 중심이 돼서 역사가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믿는 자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역사의 시작점이자 종착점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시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것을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두 가지 메시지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손에 넘기시면서 70년이 지나면 포로 생활이 끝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복의 약속을 주셨어요. 에스라서의 시작점인 오늘 본문은 그 약속이 실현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론 이후에 등장한 바사 제국은 바벨론과 통치 방식이 달랐습니다. 특히 바사왕 고레스는 지배하고 있는 민족들에게 많은 자유를 주었어요. 각자의 나라로 돌아가서 살 수 있는 거주의 자유와 그들의 신을 숭배할 수 있는 종교의 자유를 주었습니다. 이것은 일반 역사에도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일반 역사가들은 고레스 왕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가서 자유롭게 종교 생활을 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모든 일을 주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본문 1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고레스 왕이 자유정책을 펼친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셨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일반 역사가 그냥 흘러가는 것 같고 사람이 주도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사를 보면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을 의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 신뢰하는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그 무엇보다 예배의 회복을 원하십니다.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참 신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고 말했어요. 건축하라고 말만 한 것이 아니라 은과 금을 비롯해 많은 자원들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특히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공했을 때 빼앗아왔던 성전 그릇들을 돌려주었습니다. 본문 7절과 8절입니다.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돌려보낸 것이 아니라 성전을 건축하게 하였고 성전 그릇들을 돌려주어서 성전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마디로 돌려보내줄 테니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라는 것이죠. 그런데 고레스 왕이 이 일을 한 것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주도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하십니다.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세요. 성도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그 무엇보다 예배 회복을 원하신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024년이 시작된 지 한 달 정도 지났는데요. 금년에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손바닥 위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금년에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 무엇보다 예배의 자리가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